<coughs> 아, <coughs>
아, 알아.
미안. <coughs> 요즘에 감기가 다 감기 환자야. 그 이제 약 먹고 괜찮아졌어요? 괜찮아졌어? 아, 괜찮.
나는 끝물이야, 끝물.
나았어? 근데 증상이 어떤데?
목이 따갑지.
목만 그래? 음, 기침 나오는 건 없고. 음, 그 조회수는 없는데 요새.
몰라, 그냥 천명 조금 넘어. 이게 또 스트, 스트레스 받아.
대단하다. 어?
아, 근데 내가 유- 내가 유튜브 하는지 사람들은 모르나 봐.
뭘 스트레스 받는데? 그냥 즐기면 되지.
모르지.
누가 알겠노, 사람들이. 당신이 그냥 시작한 건데, 소소하게. 소소하게 시작했다면서 천 명이 되는데 감사해야지.
음, 맞아.
응?
감사해야지.
벌써 마음이 평안하지 않는다는 거는 사로잡혔다는 거야.
음, 아,
뭘 하든지 평안해야 돼. 뭘 하든지 고착되면 안 돼. 뭘 하든지 당위성에 팍 잡혀버리면 안 돼. 내가 이거 조회수 늘려야지 하는 그런, 응? 응?
아유, 그래.
조회수가 얼마 이상 돼야지 성공한 건데. 이제 한 달인데, 응?
어, 맞아.
그냥 즐기는 거야, 여보. 뭘 하든 그냥 즐겨.
즐겨, 즐겨.
편안하게. 당신이, 당신이 그걸 해가지고 그냥 기쁘면 되지. 즐겁고. 응? 당신이 그런 거 찍을 때 엔도핀이 팍 올라온다고 그랬잖아. 그럼 그걸로 된 건데 자꾸 당위성을 자꾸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남들은 몇백만인데 뭐 몇십만인데 뭐 비교하면 안 된다니까.
음.
그냥 즐기면서 내가 이런 유튜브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유튜브를 찍고 사람들하고 소통하다. 그냥 그, 그거야 그거. 응? 조회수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요. 응? 응? 뭘 이렇게 조회수에 연연해. 생활비나 좀 신경 써. 왜 묻는데?
아까, 아까, 무슨 갑자기 생활비 얘기를 해.